가성비 여름 상의 추천인, 이거 입으면 여자친구가 좋아할 수 있겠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두 단어, formal and casual. 추천 안 하고 갈 수 없는 브랜드. 안녕하세요, 오저스틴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여름 상의 추천인데요. 지금 벌써 날씨가 초여름도 지나서 여름이 되었잖아요. 근데 아직도 여름 반팔티를 구매하지 못하신 분도 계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인스타그램, 뭐 블로그, 네이버 쇼핑, 무신사 등 다양한 페이지를 보면서 요즘 트렌드를 파악을 했는데요. 이런 페이지에서 제가 봤을 때 이 아이템 괜찮은데, 이 반팔티 디자인 좀 괜찮은데, 약간 이거 입으면 여자친구가 좋아할 수 있겠다, 입었는 걸 봤을 때 약간 좀 스타일 좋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느낌이 들 만큼 그런 좋은 아이템들을 select을 해왔어요. 그래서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뭐 솔직히 패션 하면은 뭐 아메카지, 모던, 뭐 엄청 막 이상한 어려운 단어들 많잖아요. 근데 그런 진짜 어려운 단어 다 빼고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두 단어, formal and casual, 이렇게 두 단어에 딱 맞는 상품만 select을 해갖고 이제 포멀 브랜드 아이템 추천하고 포멀 캐주얼 중간 정도의, 다시 말해 두 가지를 모두 연출할 수 있는 브랜드 아이템까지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그럼 바로 포멀부터 살펴볼게요. 포멀에 딱 맞는 모델 컷을 가져왔어요. 바로 배우 박서준 배우님의 지오지아 사진인데요. 그냥 진짜 딱 포멀 하면은 말하고 싶은 룩에 완벽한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이 느낌대로 입으면 반 이상 무조건 먹고 가는 코디라고 봐도 될 것 같고, 뭐 소개팅, 뭐 면접, 술자리, 뭐 어딜 가든 반 이상 하고 가는 코디, 정말 실패할 수 없고 어디 가든 너 옷 좀 입네? 이런 소리 바로 들을 수 있는 포멀. 바로 브랜드 상품도 살펴볼게요. Go go. 먼저 지오지아 상품을 가져왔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없죠, 이 브랜드에 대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고 많이 구매하는 브랜드인데요. 아무튼 저는 일단 딱 세 가지 상품 딱 가져왔어요. 첫 번째, 레귤러 칼라 화이트 셔츠. 지금 정가 79,000원, 현재 10,000원. 현 사이즈 95부터 110까지 전부 다 있고, 근데 이건 진짜 사야 돼. 반팔은 아니지만 여름이어도 셔츠 입어야 할 때도 있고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하는 레귤러 칼라 셔츠라 생각을 하고, 이 레귤러 칼라는 사실 둥근 얼굴형에 적합하고 뭐 거의 뭐 80% 한국인이 맞지 않나 싶어요. 사실 이 상품 같은 코디에는 룩북에 있는 박서준 배우가 입었던 것처럼 개인적으로 뭐 약간 좀 무채색에 화려하지 않은 컬러의 팬츠에 매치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무조건 블랙보다는 이렇게 살짝 컬러감이 더 영해 보이고 이런 게 좀 트렌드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USA 코튼 그레이 셔츠. 뭐 정가는 29,000원, 현재 6,900원. 아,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된다. 컬러가 무려 19가지고 사이즈가 똑같이 95부터 110까지 전부 다 있어. 세부 디테일들 다 제쳐놓고 가격적으로 정말 완벽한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건 그냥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굳이 뭐 블랙 이렇게 한 컬러만 사는 게 아니라 좀 다양한 컬러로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무신사에 있는 뭐 트리플에이 등등 뭐 또는 뭐 지오다노 같은 브랜드가 있는데 가성비 기본 베이직 아이템 브랜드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지오다노도 크루넥 반팔 티셔츠라고 네, 7,800원, 7,980원이 있긴 한데 브랜드 레벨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브랜드 레벨도 사실 브랜드 그 상품을 구매를 할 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저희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들 인식 자체가 솔직히 지오지아가 훨씬 더 하이 퀄리티라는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 하이 퀄리티라는 인식 자체가 어떻게 보면 공장 그런 뭔가 체계에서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레벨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지오지아를 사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혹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 브랜드 레벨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뭐 브랜드 단계 같은 것도 있으니 그런 컨텐츠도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지오지아를 강추한다는 점. 지금부터는 포멀하고 캐주얼 두 가지를 모두 연출할 수 있는 상품과 브랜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이 상품을 소개해도 지오지아 상품 이름은 에어로쿨 오픈카라 반팔티. 정가는 89,900원, 그리고 현재 22,900원. 사이즈 95에서 110까지 나오고 있고, 이 상품이 딱 어깨핏 세미 오버핏이고 소재가 에어로쿨 기능성 섬유라서 땀을 빠르게 흡수해서 여름철 최적의 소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 강추를 하고, 개인적으로 저도 이런 소재로 되어 있는 옷이 있는데 진짜 진짜 여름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여름엔 진짜 더운 게 너무 힘들잖아요. 왜냐면 솔직히 반팔 입었다 쳐도 너무 더워 죽겠는데 사실 이런 원단의 특징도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오픈 카라넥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포멀하고 캐주얼 사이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포멀하게 입을 수도 있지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포멀하게 입을 때는 블랙 슬랙스에 입고, 룩북에 있는 것처럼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면 카키색 카라틱을 사고 뭐 베이지 면바지를 입는다든가, 그리고 뭐 솔직히 화이트 스니커즈를 딱 신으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지금부터는 완전 좀 이제 캐주얼 쪽에 조금 더 치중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건 어떻게 코디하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 다음 바로 인사일런스. 솔직히 추천 안 하고 갈 수 없는 브랜드. 많은 패션 유튜브 영상에도 소개는 되지만 진짜 솔직히 저도 이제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수피마 코튼 프리미엄 티셔츠. 가격은 28,800원이고 거의 뭐 지금 그 무신사 사이트에서 후기가 5,799개고 진짜 뭐 평점도 너무 높아. 그래서 진짜 이것도 그래서 컬러는 10가지가 있고, 이 상품의 특징은 사실 두께가 보통이라는 점. 약간 각이 잡혀 있다 보니까 늘어남이 적고 원단이 수피마라서 일반 원단보다 내구성이 높은 것 같아요. 좋은 원단이라는 것 같고, 아무튼 일단은 이런 원단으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에서 오래 입을 수 있다는 점. 왜냐면 솔직히 여름 반팔 같은 경우에는 한철인 경우가 많은데 내가 봤을 때는 좀 그래도 한 2철? <laughs> 아무튼 그 정도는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강추하고, 마지막 상품이에요. 사실 브랜드 엘무드의 영 프리미엄 실켓 티셔츠라는 상품이에요. 뭐 이것도 솔직히 후기도 어마어마했어요. 10,000건이 넘었었고 진짜 입증된 상품이라는 거고, 사실 컬러도 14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거의 뭐 컬러도 좀 밝은 색보다는 무채색이고 쉽게 이 한국인 피부 색깔에 맞는 컬러가 있는 것 같고, 가격은 현재 31,500원. 키워드는 확실히 오버핏, rounded, 무지라고 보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아까 방금 상품과 다른 점이 50수로 되어 있다고 해서 좀 더 얇아. 그러니까 아까는 좀 약간 각이 지는 그런 반팔티였다면 얘는 굉장히 가는 프리미엄 컴백사를 사용했다고 하고, 이 컴백사를 이용하면 윤기랑 광택이 난다고 하는데 실제로 사진에서 봐도 나긴 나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제 광이 난다는 건 좋은 원단이라는 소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동대문에서 이제 원단 공부할 때 배웠던 거라 솔직히 믿어도 됩니다. 지금까지 상품 좀 추천을 해봤는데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빠르게 또 캐주얼 관련 그런 반팔티 추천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